그런 거 있잖아요. 찐따 여주랑 <laughs> 사귀는 그런 거. 찐따 여주에 빙의돼가지고 나 저 오빠랑 사귈 수 있을 것 같은데? 라고 했는데 역시 소설은 소설이었다. 처음 남자의 눈을 떴던 걸 첫사랑으로 하겠습니다.
초등학교 때 너 나랑 사귀는 거다 이런 거 말고 엄청 두근두근거리고 그런 거?
사람을 좋아한다라는 걸 처음 깨닫는 순간?
그냥 같이 있는데 계속 행복했어요.
풋풋함. 근데 풋풋한데 마음은 안 풋풋해. 열병이야.
내가 그 사람 위해 이렇게까지 한다?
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죽을 수도 있겠다. 찐으로 정말 연애를 했던 사람.
진짜 누구 좋아한다를 엄청 느끼게 해준
그 사람밖에 안 보여요. 주변이 다 약간 페이드 아웃 되는 느낌?
20살 이후에 연애여야 되고 1년 이상 사귀어야 됩니다. 이과적인 접근이죠.
이과신가요?
문과요.
첫사랑은 뭐 쌍방이 아니어도 첫사랑일 수 있는 거죠?
이루어지지 않아도 혼자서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.
짝사랑은 첫사랑이 아닙니다. 쌍방향 소통이 있어야 사랑으로 성립이 된다.
아니 뭐 짝사랑도 첫사랑이 될 수 있죠. 일단 사랑했으니까. 하지만 저는 짝사랑이 아니었다는 거. 네, 여자분한테 고백을 받았어요. 먼저. 사랑인가? 막 이런 걸 몰랐는데 그냥 어렸을 때 그래! 이러고 그냥 사귀었어요.
10년 전이라 어렴풋이 약간만 생각나네요.
선배들 중에 진짜 잘생긴 사람이 많았어요. 3학년 쪽을 보는데 일단 키가 크고 완전 빛나는 사람이 있는 거였어요. 그때 막 인소에 한참 빠져있을 때랑 그런 거 있잖아요. 찐따 여주랑 <laughs> 사귀는 그런 거. 찐따 여주에 빙의돼가지고 나 저 오빠랑 사귈 수 있을 것 같은데? 라고 했는데 역시 소설은 소설이었다.
계단을 내려가고 있었는데 마지막 발 딱 내딛는데 넘어질 것 같아서 이렇게 딱 했는데 같은 동아리를 하던 선배가 제 팔 탁 잡으면서 야! 이렇게 딱 하는데 그때 선배잖아? 이렇게 생각.
처음 보는데 막 제잘제잘 말 걸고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런 거에 좀 호감 느꼈던 것 같아요.
그 사람과 연애했었나요?
아니요.
왜요?
안 됐으니까 못했지. <laughs>
좋아서 사귄 게 아니라 얼불불 <laughs> 이렇게 하다가 사귀었는데 사귀면서 좋아졌다.
잘생겼기 때문에 반했다.
제 첫사랑은 짝사랑이었어요. TMI인데 계좌 비밀번호가 그분 차 번호였어요. 아직도. 예뻤어 진짜. 예쁘시고 우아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.
술자리 같은 데 갔을 때 그 사람 옆자리에 앉으려고 다른 친구가 앉으려고 하면은 약간 야 꺼져 이러고 <laughs> 옆자리에 앉아서 이제 허벅지 터치 스킬을 계속 썼는데 안 넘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속이 상해서 일부러 모르는 척하는 거냐 이러고 막 카톡을 보냈는데 너 이 말 한 거 후회 안 해? 내일 어디서 만나자. 아 그래서 사귀었습니다. 그렇게.
너무 편해서 제가 화를 좀 많이 <laughs> 냈어요. 미안.
첫사랑이다 보니까 제가 많이 약간 싸가지가 없었어요. 그러니까 같이 집에 가다가 제 집이 먼저 나오면은 춥다고 먼저 들어갔어요. 알아서 가 하고.
반이 달라서 끝나는 시간이 달랐는데 항상 기다렸다 집에 같이 가고.
그냥 동네 분식점집 가서 오빠 사랑해요 남기는 정도? 그 오빠는 저의 존재를 알까요? <laughs> 나 이렇게 잘 컸는데.
한 번이라도 더 보거나 둘이 따로 밥을 먹거나 영화를 보기도 했죠.
마음 표현을 잘 못하는 편이었는데 그래도 되게 최선을 다해 마음을 표현했던 것 같은데
그 사람한테 시간과 노력과 에너지를 거의 몰빵을 했던 것 같아요.
퉁명스럽게 하고 뻣뻣하게 굴었던 것 같아요.
군대 때문에 헤어졌습니다.
제가 군대에 갔고 그 친구는 유학을 갔습니다.
대학을 가셨죠. 강민경을 닮은 여자친구를 사귀셨어요.
썸만 타다 끝났습니다.
첫 남자친구가 생기면서 동떨어진 사람보다는 현실에 너와 <laughs> 사귀겠다.
아무래도 첫사랑이다 보니까 거기에 목을 많이 맨 것도 있고 좀 서툴렀던 것도 있어서
수능을 잘 못 봐서 재수 기숙학원을 들어가게 돼서 헤어졌습니다. 근데 놀랍게도 한 21살? 싸이 쪽지가 와 있는 거예요. 잘 지내니? 막 이렇게. 내가 씹었어. 왜 씹었지? 진짜 왜 씹었는지 모르겠어요.
살짝 제 동의 없이 헤어졌고요. 그 사람이 뭔가를 공부 중이었는데 저랑 사귈 때는 시험에 못 붙었거든요. 근데 헤어지고 보니까 시험에 붙었다 하더라. 그래서 개새끼 잘 지내니? 붙었으면 됐다.